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일 권 이 편 둘째 이야기. 잊을 수 없는 날. 창조주일의 여섯째 날 해가 지자 사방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어요. 새들이 제잘거리는 소리, 짐승들의 울음소리도 점점 희미하게 들리고 드디어 고요한 밤에 별들이 반짝이고 달빛은 온 누리를 비추었어요. 포근하게 이끼 덮인 동산의 한 곳에서 아담과 하와는 낮에 보았던 아름다운 광경들을 생각하며 밤의 아름다움에 또 넋을 잃고 앉아 있었어요. 고요한 중에 갑자기 부드럽고 친절한 음성이 음악처럼 들려왔어요. 그들은 곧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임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지상에서 맞이하는 이 첫날이 거룩한 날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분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으면 어떻게 알 수 있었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또한 어떻게 엿새 동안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왜 이 일곱째 날에 모두 쉬어야 하는지도 말씀해 주셨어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었어요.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하나님께서는 결코 피곤하시지 않은 분이니까 피곤을 풀기 위해 쉬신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창조 사업을 마치신 기념으로 안식하셨어요. 세상은 정말 완전하게 창조되었어요. 그분의 계획을 완성하기 위해 더 보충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분께서는 또한 아담과 하와의 자녀들이 따라야 할 모본을 그들에게 주시기 위해 안식하셨어요. 우리가 아는 대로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안식하셨을 뿐 아니라 그날을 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구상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계획하셨다는 것을 말해주어요.
그분께서는 안식일이 그들에게 축복이 되도록 그날에 복을 내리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한 날을 구별하시고 거룩하게 해주셨어요. 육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일곱째 날을 거룩히 지키는 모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결코 누릴 수 없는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이 분명해요. 태초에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놀라운 하늘의 평화와 행복이 깃들 거예요. 우리는 그 옛날 그 고요한 저녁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들이 맞이하는 지상에서의 첫날이 하나님과 함께 지낼 거룩한 날이라는 것을 배우는 광경을 다시 한번 보게 돼요. 그들은 말할 수 없이 행복했어요. 아침 해가 솟아올라 잠에서 깨어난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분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동산을 거닐었어요. 그분께서는 여러 가지 놀라운 자연의 신비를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들이 아름다운 나무와 예쁜 꽃 앞에서 감탄하고 있을 때 그분께서는 그 식물들이 어떻게 땅에서 양분을 빨아들이고 그 수액이 줄기에서 어떻게 가지와 잎과 꽃으로 전달되는지를 설명해 주셨어요. 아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그렇게 예쁜 백합꽃이 작은 갈색 뿌리에서 생기며 노란 카나리아가 어떻게 그 작고 파란 알에서 생겨나는지, 어떻게 그 작은 씨앗에서 그렇게 큰 사과나무가 생겨나는지 말해주셨을 거예요. 벌이 어떻게 꿀을 모으고 거미는 어떻게 거미줄을 치는지, 그리고 풀만 먹고 사는 얼룩소들이 어떻게 뽀얀 젖을 내는지 설명해 주셨을 거예요. 독수리가 높은 산 위로 나르는 것과 제비들이 제트 비행기처럼 빨리 나는 것도 가르쳐 주셨을 거예요. 우리는 그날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무슨 이야기들을 나누었는지 잘 알 수 없지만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그분께서 직접 만드신 세계를 거닌다는 건 참으로 감격스러운 일이었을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그들 주위에 있는 천연의 아름다움에 몇 번씩이나 감탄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너무나 놀랍고 크십니다 하고 외쳤을 거예요.
하나님과 사귀며 안식하며 그분을 경배하는 이 날은 참으로 행복한 날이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그들이 사는 동안 결코 그 첫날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안식일이 그 첫 번째 안식일 같이 되기를 원하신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셨을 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도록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에덴 동산에서 맞이했던 첫 번째 안식일이 지난 지 수천 년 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날을 생각하시고 계셔요. 그분께서는 결코 그날을 잊으실 수 없으셨어요. 그날이 너무도 행복하고 아름답고 복된 날이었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그 날을 기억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우리들이 원하기만 하면 모든 안식일이 바로 그 첫 안식일처럼 행복하고 아름답고 복된 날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안식일에 해야 할 일은 오직 그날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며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과 함께 사귀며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